전일 뉴욕 증시에서 주요 삼 대 지수는 삼 거래일 연속 하락 마감했습니다. 고점 부담에 조정 압력을 받으며 숨고르기 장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 예정된 피스 가격 지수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을 주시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개인 소비 지출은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료품 등을 제외한 근원 지표를 연준이 선호하는데요. 통화정책을 결정하는 데 있어 소비자 물가지수보다 더 중요하게 판단하는 지수이기도 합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전일 포스팅에서 두 번째 파동이 완성되어 가고 있다고 했는데요. 차트에 표시한 십칠 시 완성봉이 애매했기 때문에 두 개의 음봉을 묶어 표현한 것입니다. 추세선을 활용해서 매수 진입을 한 후 세 번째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매도존을 다시 올려줄 때 역추세 매도 진입을 해서 두세 개의 하락 파동까지 홀딩해볼 요량이었던 것인데요. 결과적으로는 매도존을 올려주지 않고 그대로 하락했습니다. 추세선의 노란 박스 부근에서 매수 진입 후 테스트로 청산하고 파랑색 동그라미 부분에서 매도 진입을 했는데요. 플래티넘 일 단계와 사 단계 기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가로 흰선이 추세선 맞닿고 있는 지점 없고 화살표 표시 지점이 매수 진입을 한 곳입니다. 대치 청산을 결정한 이유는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 구간에서 더 이상 상승하지 않고 꾸물꾸물 끈적끈적한 답답한 느낌에 확인해보니 전고점 부근이더군요. T매도 지점이기도 했고 시간봉이 애매한 파동이 맘에 걸려 일단 청산 하려는데 음봉으로 급히 내려오길래 내려오는 대로 청산하고 관망을 했더랬습니다. 이후 시간봉 기준 플래티넘 사 단계 매도 진입 근거가 있었기에 T매도 지점이면서 추세선과 맞닿는 지점이 동시 충족되어 다시 매도 진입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해외 선물 crude oil 시간봉 차트입니다. 전일 나스닥 지수에서 잠시 당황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crude oil과 함께 차트를 보면서 나름대로 전략을 정리하지 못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crude oil은 세 번째 파동 이후 횡보로 충분한 관망이 필요할 것 같다고 했었는데요. 동그라미 영역에서 매도 진입을 했고 매수존 부분까지를 목표했습니다. T매도 지점이 있었으나 관망하느라 진입하지 않았고 crude oil 움직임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십이 시에 급등락하는 흐름을 보이는 것인데 해당 시간대에 진입 기회가 와서 매도 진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노란 박스 부분에서 매수 진입을 했어도 오십 틱 이상의 수익 구간은 나왔을 것 같네요. 노란 박스 부분은 플래티넘 일 단계의 매수 진입 자리입니다. 세 번째 조정 혹은 반등 파동이 항상 역추세 진입을 하라라는 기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통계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컸기에 이전 파동이나 시간봉 기준으로 확률 높은 지점이라고 판단되는 곳에서만 시간봉 세 번째 파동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변곡점 기법으로는 플래티넘 이 단계와 관계가 있긴 하지요. 어제 나스닥 지수에서 세 번째이냐 두 번째이냐를 떠나서 결국은 플래티넘 십사 단계의 기법을 우선하였습니다. 이십일 시를 향하고 있는 현재 시각 종목별 시간봉 차트입니다. 어제 나스닥에서 다시 한번 느낀 것이지만 그저 플래티넘 일 단계와 사 단계 기법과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 중 삼 분봉 차트상에서의 변곡점 기법의 조화가 가장 안정적이고 수월한 매매 방식인 것 같습니다. crude oil은 오늘 유럽장에서 마지막 청산을 한 이후로 재진입을 고려하고 있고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법으로 충분히 전략을 세운 후 진입해야겠지요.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되시길 응원합니다.